안녕하세요. 요즘 임차 기간이 끝났는데도 집을 빼지 못하는 분이 계셔서 임차권 등기에 대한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임차권 등기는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임차권 등기는 계약 만료 전이나 계약 만기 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단, 임차권 등기와 임차권 등기 명령이 있는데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는 계약 만료 전에 필요한 경우 임대인이 합의해야 할 수 있는 것이고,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차 만료 기간이 지난 후 등기 명령 판결을 받아서 임대인의 합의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임차인으로 살다가 부득이하게 만기가 되기 전에 이사를 나가야 하는 상황이 생길 때 본인이 방을 빼서 나가야 하는데 살던 집이 잘 나기지 않을 때, 예를 들어 갑작스럽게 직장이 먼 곳으로 발령이 났다거나 할 때 주소를 빼야 이사가는 곳에 전입신고를 할 수 있는 경우이죠. 이때 현재 거주 중인 곳에서 주소를 빼면 대항력이 없어지게 되므로 대항력 유지를 위해 임차권 등기가 필요하고, 임차권 등기를 완료하면 주소를 빼더라도 대항력이 유지됩니다. 그러나 만기 전에는 임차권 등기를 할 때 주인의 협조가 필수입니다. 전세권 등기와 같이 주인의 인감증명서와 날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인 측에서는 대부분 협조를 안 해주려고 하죠. 그런데 만기가 지났는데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는 다릅니다. 계약 만료 기간이 지난 임차인은 법원에 임차권 등기를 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 제도가 바로 임차권 등기 명령입니다. 이때는 주인의 동의가 없더라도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고 대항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기가 지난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해달라고 신청을 하고, 이때 법원이 임차권 등기 명령을 내려주면 명령서를 가지고 부동산의 등기부에 임차권을 등기를 합니다. 후에는 주소를 빼더라도 대항력이 유지됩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에 의해 명령을 내리게 되면 임대인에게 송달하는 과정이 있는데, 송달되기 전에도 주거용은 등기 촉탁을 할 수 있는데 반해 상가 임대차는 아직 바뀌지 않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무사에 의뢰하면 되고 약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모든 절차는 약 이 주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권 등기할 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은 명령이 내렸다고 바로 대항력이 유지되지 않고 등기부에 임차권 등기가 완료되어야만 주소를 빼더라도 대항력이 유지된다는 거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임차권 등기 효력이 발생 시점은 법원의 결정이 떨어진 때가 아니라 등기사항 증명서에 임차권 등기가 완료되었을 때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임차권 등기가 끝나면 그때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법정 이자도 청구할 수 있어요. 법정이자 청구는 임차인의 선택사항입니다. 임차권 등기를 완료하고 시간이 지났음에도 임대인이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 보증금 반환 소송을 통해 승소한 후 강제 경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한 임차인은 본인의 임차권이 등기부등본에 기록된 것을 반드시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후에 이사를 나가야 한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